자, 오늘은 용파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용파리를 잡기 위해서 우선 준비물이 필요한데, 자, 여기 이 돼지왕이 있는 요 지역, 버치넛 나무가 많이 열리는 이곳을 일단 가줍니다. 자, 여기서 챙겨야 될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요 지역에는 자, 무조건 요게 나옵니다. 글로머 석상. 글로머 석상이 무조건 있고, 글로머 석상 옆에 어, 무조건 팬플룻이 있습니다. 이 팬플룻이 뭐 하는 것이냐? 팬플룻은 이렇게 불면 자, 주변에 있는 몹들을 모두 강제로 재우는 아이템입니다. 용파리를 잡기 위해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챙겨주세요. 자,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용파리가 나오는 지역, 이 용암 구덩이가 여러 개 있는 이곳. 자, 이렇게 화면을 돌려주시고, 지금부터 여기에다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돌을 깎습니다. 석재를 깎아. 많이 많이 깎습니다. 넉넉하게 깎아둡니다. 돌벽, 벽을 만들 겁니다. 벽을 쳐야 돼요. 아, 일단 어두우니까 자, 화덕 좀 깔고. 이 정도면 되겠지. 어. 합이 삼십 개죠? 자, 이 용암 구덩이를 중심으로 좌우로 벽을 펼칠 겁니다. 자, 요 용암 구덩이가 보통 보면은 한 여섯 개씩 있어요. 제일 끝에 있는 용암 구덩이 중심으로 이렇게 벽을 이렇게, 자, 요렇게, 이거 뭐야, 장애물 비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붙여줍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지금 이 돌벽을 치는 이유는 용파리가 이제 부하들을 소환을 합니다. 용암 구덩이에서 작은 이제 그 용암 라바들을 소환을 하는데, 어, 물론 파티로 잡을 때도 당연히 치고 잡는 게 좋지만 솔풀을 할 때는 이게 없으면은 그 용암 라바들 다구리를 버틸 수가 없어요. 자, 꼭 있어야 됩니다. 자, 벽을 이제 좌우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정도 쳤는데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싶어요. 자, 이제 갑옷을 꺼내주고, 자, 이제 안 쓸 템들은 좀 가방에 넣어두고, 갑옷이랑 가방을 동시에 장-, 착용할 순 없으니까요. 자, 햇몽둥이 만들어주고, 음, 갑옷 여덟 개. 자, 그럼 가방을 일단 좀 적당히 멀리다가 떨어뜨려 놓고 갑옷 입고, 자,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자, 손 닿는 곳에 체력 회복할 음식이랑 펜플룻 손 닿는 곳에, 저 같은 경우는 일 번, 이 번에 지금 뒀죠. 이제 잡으러 갑니다. 보통 이 가운데 있습니다. 야! 야! 자, 이제 이렇게 어그로 끌리면은 끌고 바깥으로 나오세요. 아! 야, 뜨거워! 뜨거워서 체력 깎이고 있어. 용파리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때리고 피해주면 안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지금 주의하실 점은 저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 길 위에 있죠. 길. 바닥에 까만색으로. 길 위에서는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섯 대를 무난하게 때리면서 피할 수가 있는데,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깥으로 밀려나고 있죠. 길 밖으로 조금씩 밀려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쳐맞게 되죠. 그러면 다섯 대만 때리던가 여섯 대를 때리려면 굉장히 빡빡하게 kiting을 하면 됩니다. 근데 난 못했죠. 자, 이제 체력을 적당히 깎으면은 쫄을 소환하러 갑니다. 아, 너 왜 밖에 소환돼? 자, 밖에 소환된 애는 침착하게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한 마리 죽여주도록 합시다. 이 녀석한테 맞으면 이렇게 불이 붙어서 조금 아파요. 이제 소환된 라바들이 중앙에 있는 용암 주변으로 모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전부 벽이었다면은 이 녀석들이 벽을 돌아서 나에게 왔을 텐데, 가운데 용암이 있기 때문에 벽으로 완벽하게 막히지는 않았다는 그런 인식을 하고 저기에 저렇게 뭉치는 겁니다. 저 녀석들은 이제 시간이 되면은 죽어요. 자, 저렇게 뒤에 한 마리씩 지금 죽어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벽을 완전히 막을 필요도 없이 저렇게 가운데 용암을 중심으로 좌우로만 벽을 쳐주시면은 저 옆에 라바들이 껴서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죽게 됩니다. 말하는 사이에 나 뒤지게 쳐맞았네. 피 좀 채우고. 체력은 보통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채우시면 됩니다. 또 지금 라바들을 소환하러 갔거든요. 자, 이제 소환된 라바들은 어? 여기 벽이 쳐져 있네? 어? 하지만 가운데는 비어있어 하면서 지금 가운데로 오고 있는 거죠. 하지만 가운데는 실질적으로는 용암 구덩이가 있어서 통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벽으로 막힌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뚫려 있다라는 인식을 하게 되고, 얘네가 여기에 이렇게 모이고 여기에 껴서 못 오고 시간이 지나서 죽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는 벽으로 아예 이렇게 사각 경, 스포츠 레슬링 경기장처럼 벽을 막아놓고 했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방금 용파리가 무빙하면서 치는 공격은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캐릭터보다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절대 피할 수가 없어요. 정확한 타이밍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때리고 무빙 이렇게 이렇게 피해야 됩니다. 자, 분노! 으아! 저렇게 소환된 라바들이 모두 죽고 나면은 용파리가 한 번씩 분노 상태가 됩니다. 그럼 공격 패턴이 바뀌어서 공포의 빵빵빵을 쓰게 되고 죽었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용파리가 분노했을 때 그러면은 저 분노의 불 빵빵빵을 맞아야 되나요? 그 말도 안 되는 데미지를, 그 패턴을, 그 범위를? 아닙니다. 이때 팬플룻을 부세요. 팬플룻을 불면은 용파리도 어쨌든 몹이라 잠들어. 야 잠깐만, 내 가방 탄다! 가방을 잃었습니다. 어쨌든 용파리도 몬스터이기 때문에 팬플룻을 불면은 잠이 들고 그러면은 분노 패턴은 강제로 취소가 됩니다. 때리면 이제 다시 일반적인 용파리로 돌아와서 이어서 싸우면 돼요. 평범하게. 용파리 한 번 잡을 때 보통 저 변신 패턴이 세 번? 네 번 정도 나올 거예요. 팬플룻이 내구도 백 퍼센트 기준으로 열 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지장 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대신 저 분노 패턴을 빨리 끊어야 돼요. 분노하면서 온몸이 불타오르면서 색깔이 변할 때 바로 팬플룻을 써줘야 됩니다. 늦으면은 그 불방방방방을 맞게 되고, 그러면은 팬플룻 사용하던 게 캔슬이 되고, 그러면은 몸에 불이 붙고 아프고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팬플룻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 손에 닿는 곳에 두시고 바로바로 써야 됩니다. 넌 왜 또 나왔어? 뭐 이 정도가 용파리 패턴의 전부입니다. 특이사항은 딱히 없어요. 이후에는 그냥 체력이 많은 그냥 그런 보스일 뿐이에요. 내가 설령 kiting을 잘 못해서 좀 많이 쳐맞더라도 그만큼 먹을 게 많고 방어구가 많으면은 전혀 무리 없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팬플룻으로 분노 패턴만 잘 끊어주면은 잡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이렇게 강제로 한 대씩 무조건 쳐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회복약이랑 방어구가 있기는 해야 됩니다. 아예 없이 잡을 수는 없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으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끊어!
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까 화덕. 자, 혼자서 잡으면은 아무래도 체력이 많은 보스이기 때문에 꽤 오랜 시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화덕을 미리미리 만들어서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이걸 혼자 잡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만약에 여러 명이서 잡는다, 한 세 명이서 잡는다 치면은 용파리한테 패턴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 뭐냐면은 일정 시간 안에 일정량 이상의 피해를 입으면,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치면은 순간적으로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은 용파리가 쓰러져요. 바닥에 쓰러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쳐맞기만 하는 샌드백 상태가 될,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 명이서 치면은 그 상태가 나와서 더 빨리, 더 편하게 죽일 수가 있어요. 체력 채워주고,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그냥 단순해. 이거의 반복이야. 계속 쫄 소환하고 계속 그냥 피하면서 때리고 분노하면은 펜플루스로 끊어주고, 그냥 이거의 반복이에요. 체력이 이만 칠천오백? 말도 안 되게 높잖아. 전혀 무서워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쫄 필요 없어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용파리를 잡고 나면은 보상으로 각종 보석, 금, 고기가 나오고, 제일 중요한 용비늘, 용파리 비늘과 용비늘 화로 청사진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아까 날려먹은 가방부터 좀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자, 좀 템창, 실전 압축 템창을 만들어 봅시다. 일단 전부 줍도록 합시다. 아, 이거 지금 윈터피스트 이벤트 기간이라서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는 방울이 나왔네. 장식품이랑. 이거 뭐 다 마찬가지죠. 일단 좁아. 일단 잠깐만 정리. 이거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조각상 만드는 겁니다. 뭐 쓸모는 없어요. 자, 보석이 여섯 개의 종류가 색깔별로 나왔죠. 그리고 비늘, 금, 용비늘 화로 청사진, 고기도 여섯 개가 나왔고요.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죠.
자, 집에 돌아왔습니다. 얘 좀 비켜봐. 얘 좀 치워놓고. 용, 용파리를 잡아서 만들 수 있는 아이템 중에 가장 실용성 좋고 가장 필수템이며 용파리를 잡는 사실상 가장 큰 이유, 용비늘 화로. 자, 청사진을 베어줍니다. 그러면은 구조물 탭에 이렇게 용비늘 화로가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숯 이렇게 꺼내서 용비늘 화로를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화덕 자리에다가 대신 만들도록 할게요. 망치. 비켜 화덕. 제가 화덕 자리에 대신 만드는 이유는 용비늘 화로가 화덕의 모든 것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용비늘 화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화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 붙어있으면 따뜻해지고요. 어쨌든 불이기 때문에 조명 효과 있고요. 자, 화덕처럼 음식 구울 수 있고요. 모든 게 완벽해요. 이게 있으면 이제 화덕이 필요가 없어. 어. 개꿀이죠. 용비늘로 만들 수 있는 다른 아이템 중에는 어딨냐. 자, 비늘 상자. 용비늘로 만들, 만들 수 있는 불이 붙지 않는 열두 칸짜리 상자입니다. 또 하나는 용비늘로 만들 수 있는 요 바닥, 바닥재. 하나 만들면은 여섯 개 나오던가요? 솔직히 말해서 둘 다 쓸모없어요. 사치품이야. 사치품이에요. 용비늘 화로가 제일 급한 거야. 자, 이렇게 보온석. 보온석 나와보세요. 냉장고에 내가 넣어둔 거밖에 없나? 자, 보온석 꺼내서 용비늘 화로 이렇게 옆에 딱 놔두면은 용비늘 화로는 굉장히 뜨거운 화덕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온도가 올라갑니다. 화덕을 사용할 경우에는 화덕에 불이 꺼지면은 보온석이 결국은 식잖아요. 그럼 내구도만 계속 빠진단 말이에요. 안 쓰는 보온석은. 용비늘 화로가 있으면은 항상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보온석들이 내구도가 빠지지 않고 항상 뜨거운 상태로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첫 겨울 전에 혹은 초겨울 안에 용파리를 잡을 수만 있다면은 겨울을 나기가 굉장히 편해지겠죠. 용파리는 전혀 어려운 보스가 아니니 쫄지 마시고 겨울이 오기 전에 뭐 혹은 초겨울이라도 괜찮으니 최대한 빠르게 잡고 집에다가 용비늘 화로를 하나 들여놓으시면은 겨울 굉장히 편하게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용파리 뚝딱 따시고 집에다가 용비늘 화로 들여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면은 아 제가 정말 감사하죠. 다음에 봅시다.